주말 아침이고요 공복으로 운동합니다. 자 어제 또 저녁에 금요일이기도 하니까 뭔가 일주일 힘들었던 보상을 받고 싶어가지고. 너무 막 맛있는 걸또 먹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저녁까지 다 챙겨 먹은 다음에 집에서 야식으로 크림빵을 하나하고 4분의 1 조각을 먹고 거기다가 허니콤보도 소분해 놓은 거한 4조각까지 먹고 잤거든요. 아, 그랬더니 오늘도 일어났는데 진짜 몸이 지금 손바닥에 또 붓기가 완전 대박이에요. 땡땡해가지고 하체로 좀 털어주러 갑니다. 왜냐면 오늘 또 점심에 맛있는 걸 먹을 거거든요. 요즘 드는 생각이 그냥 인생 뭐 있냐, 운동 열심히 하고, 그냥 먹고 싶은 거 맛있게 먹고, 조절할 때는 다시 하고, 그냥 이렇게 살면 되는 거 아니겠냐 생각이 들면서, 또 너무 막 타이트하게 조절하는 것보다는, 그냥 생활 속에서 먹는 과자나 이런 단당류? 간식들만 좀 줄이면서, 또 그냥 맛있게 먹고 싶어 먹자 하는 <laughs> 생각으로 점점 바뀌어가고 있어요. 지금은 그냥 이제 편안한 마음으로 그렇게 지내려고 합니다. 그럼 저는 하체를 얼른 털고 올게요. 다녀오겠습니다. i've got this feeling i'm feeling you could be the one i see no reason why i should ever let you go mm. i don't wanna wake up if i'm dreaming because you know i can't get enough of this feeling you're giving me don't wanna wake maybe without To you wanna do i think we're part of something bigger now my mind is full 아니다, 여러분 집에서 사이클도 이렇게 힘들게 탈 수가 있네요. 아, 진다 아, 땀이 진짜 엄청 많이 났어요. 월요일 아침입니다. 아, 진짜 졸리다. 어제 밤에 집에서 사이클을 <laughs> 빡세게 타고 자서 그런지 아, 오늘 일어날 때좀 피곤함이 느껴지긴 했어요. 근데 이것도 좀 차차 적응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이제 운동을 갈 거고 오늘도 포뮬러를 평소처럼 했거든요. 근데 제가 어제 집 청소하다가 어느 한 구석에 처벌가 뒀던 이 땅콩볼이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오랜만에 이 땅콩볼로 이등 뒤쪽을 좀 풀어줬는데 아, 오랜만에 하니까 엄청 아프면서도 되게 시원하네요. 이것도 자주 해줘야겠어요. 그럼 저는 월요일 운동 가보겠습니다. 다녀올게요. <목소리> 이오쏨몰 비타민을 회사에 챙겨갑니다. 회사에 좀 있던 거다 먹어가지고 한번 챙겨가요. 그리고 이 비타민이 생각보다 유통기한이 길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좀 빨리 먹어야 될것 같아서 가져와요. 얘도 유통기한 이제 두 달밖에 안 남아서 얼른 먹어주겠습니다. 이번주는 조금 더 빡셀 것 같아가지고 또 열심히 일을 해야겠어요. 이번주는 에 저번주보다는 운동을 좀 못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일단 어쨌든 일이 우선이니까 최대한 예의를 빨리 마무리하는 방향으로 가려고 합니다. 그럼 저는 월요일에 다녀올게요. 운동 갈거 미리 다 준비를 해놨었는데 너무 몸이 피곤해가지고 아침 운동을 쉬었습니다. 그릭데이 요거트로 만든 그릭 요거트예요. 음. 음, 서울우일 거랑 확실히 맛이 다르네요. 그서울우일 거는 좀더 맛이 진한 느낌? 고소한 맛도 조금 더 진하고, 새콤한 맛도 좀더 진하거든요? 근데 이거 그릭데이 거는 좀 새콤하고 그런 맛보다는 담백한 맛인 것 같아요. 그리고 뭔가 기분 탓인지는 모르겠는데, 그릭데이게 조금 더 꾸덕하게 만들어진 것 같아요. 여러분이 보시기에도 꾸덕하지 않나요? 잘 만들어졌어요. 네. 운동 쉬는 날이랑 주말에 아침으로 그림노트 먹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서 계속 그렇게 먹고 있어요. 얘 꼬마가 게 좋더라고요. <놀람> <놀람> 음 맛있어. 진짜 적정 맛이야. 하고 누우니까 엄청 개운하고 엄청 졸리더라고요. 그래서 바로 잤어요. 이게 뭔가 졸릴 때딱 바로 자면은 진짜 잘잘수 있는데 자기 싫으니까 뭐 핸드폰을 좀 보게 되고 그러다가 잠이 깨고 이러면은 진짜 악순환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좀 최대한 핸드폰을 그냥 딱 놓고 자려고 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어제는 또잘 자가지고 오늘은 잘 일어났고 이제 운동을 가볼 거예요. I've got this feeling I'm feeling you could be the one I see no reason why I should ever let you go I mm, don't wanna wake up. If I'm dreaming, because you know I can't get enough of this feeling you're giving me. Don't wanna wake up. No, I don't wanna wake up. I don't wanna wake up without you, baby. Without. Sometimes I forget to breathe 순살 챙기고 이거 저당 초코잼도 베이글에 발라서 먹을 거고요. 그럼 저는 출근해 보겠습니다. 운동 갑니다. 저 어제 야근하고 와가지고 생각보다 별로 안 피곤하고 컨디션이 괜찮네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러고 씻고 누웠는데 눕자마자 기절을 해버린 거예요. <laughs> 그래서 눈을 떠보니 그냥 새벽이었어요. 생각보다 이게 야근하는 게 조금 더 몸에 피로가 쌓였었나 봐요. 아무튼 그래도 오늘 운동 가야 되니까 어찌저찌 일어났고 오늘 하체를 하는 날인데 막 컨디션이 엄청 좋은 느낌은 아니어가지고. 빡세게는 못하고, 일단 그냥 되는 대로 좀 하고 오려고 합니다. 저는 오늘도 운동 다녀올게요. <목소리> <목소리> 여러분, 금요일이고요. 운동은 쉬었습니다. 원래 오늘 운동 가려고 어젯밤에 다 준비해놓고 꺼내놨는데 진짜 한 2주간 계속 일을 많이 하고 그러다 보니까 피로가 쌓였는지 너무 피곤하더라고요, 아침에. 그래서 그냥 다시 기절을 해가지고 늦게 일어나버렸어요. 오늘은 야근을 안할 겁니다. 제가 진짜 금요일에는 야근을 하기가 항상 싫어가지고 최대한 안 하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야근을 안 하고 퇴근해서 컨디션 괜찮으면은 또 저녁 운동 갔다 오거나 아니면은 그냥 집에서 푹 쉬려고 합니다. 이번 주한 주도 이제 끝이 보이네요. 오늘 하루만 또더 힘을 내고 주말에 다시 또푹 쉬고 다음 주에 도달려봐야겠어요 그럼 저는 출근 다녀올게요. 오늘 칼퇴하고 왔는데 바로 운동 가려고 계획을 하다가 갑자기 빵이 너무 먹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이거 허대빵 삿과딸마 데워가지고 먹고 있어요. 너무 맛있다. <목소리> <목소리> 여러분 저는 운동 갈 준비 다 마치고 이제 운동합니다. 사실 빵 먹고 순간 너무 가기가 싫었거든요. 아, 피곤하고 나가기가 너무 귀찮은 거예요. 그래도 움직이자 마음 먹고 얼른 움직이니까 또 괜찮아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주 평일 마지막 운동을 얼른 다녀오겠습니다. 안녕할게요. to me it's what i want the most in my life they say you're out of my league but i don't give a damn no deep down i know you want it you wanna take a leap and jump in oh, oh, oh. you wanna fall in love I'm making you smile. I know I am what you need. And boy, you're just my type Deep down, I know you want it. You wanna take a leap and jump in. Uh-oh. Uh, We're gonna fall in love.